보고 갈만한 그건 아닌데 유동성 확률이 얘가 그나마 높아서 주가가 바닥에 닿았으니 다시 올라가서 이 가격을 개방하려고 할 때 똑같이 첫 번째, 여기서 두 번째가 나와야겠죠? 나온다면. 근데 그 두 번째 주가를 못 열면 이제 앞전에 에스트로테크하고 똑같은 이제 그런 시나리오로 굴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청청선을 시작합니다.
자, 끝났습니다. 한 방에 마이너스 1,000만원을 깎고요. 이것으로 오늘의 매매는 150만원으로 만족하겠습니다. 장이 시작되고 나시면 1시간에서 1시간 반이 있잖아요. 그게 가장 피크예요. 일반적으로 정말 얄팍한 지식을 가지고 개인만의 노하우가 있다고 한들 1시간에서 1시간 반이면 승자 패자 갈리는 시간이에요. 그거 잊지 마세요.